안녕하세요. 죽겠네. 너무 힘들어. 감기 걸릴까 걱정이다, 진짜. 다 왔다, 인증부터.
우중 라이딩 성공!
동해안을 따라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시작했지만 예상치 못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우리는 더 이상 자전거를 탈 수 없을 것 같아 가까운 망향휴게소로 들어갔다.
휴게소인지 몰랐어.
휴게소 안에서 따뜻한 라면과 비빔밥을 먹으며 잠시 휴식을 취했다. 하지만 비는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울진 은어다리까지는 멀지 않았지만 비가 그치길 기다리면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았다.
자, 지나간다.
결국 우리는 비를 맞으며 출발하기로 결심했다.
비 오는 날 감기 걸릴까 걱정이다.
여자친구는 빨리 가야지 답이 없다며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바람은 거세게 불어왔지만 우리는 다시 길을 나섰다.
갈매기랑 같이 가고 싶다. 날아가고 싶다.
낭만 주먹이야?
낭만입니다. 이게 낭만이지. 두 번 낭만했다가 죽겠네. 의지와 상관없이 페달을 밟는 건 러너스하이와 비슷해.
러너스하이보다는 있잖아. 생존에
젖먹다님까지?
지금 살고 싶어서 밟는 거야.
살자.
비는 점점 거세졌고 바람은 우리를 밀쳐내려 했지만 여자친구는 흔들림 없이 페달을 밟아 나갔다.
강풍이다. 비가 잦아들었는데 바람이 세졌네. 화이팅!
비바람 속에서도 여자친구는 한순간 폭풍 질주를 했다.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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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애플은 존나 사랑해! 가자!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가네! 안녕하세요.
너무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게 은어다리야. 다 왔다, 인증부터.
결국 우리는 서로 의지하며 울진 은어다리에 도착했다.
우등 라이딩 성공!
힘든 하루였지만 그 순간 우리는 작은 성취를 이룬 듯한 기분이 들었다.
안녕하세요. 낭만. <laughs> 아. 자랑해?
이번이 여자친구의 첫 자전거 여행이었지만 여자친구는 고된 상황 속에서도 한 번도 멈추지 않았다. 우리는 피로를 풀기 위해 냉동 삼겹살집을 찾았다.
여기가 길이 맞아?
<laughs> 골목을 지나 올라가면.
양념곱창집이라는데 여기는?
아니야, 여기야.
냉삼시대 곱창집인데 냉삼도 같이 하는 그런 맛집이구나.
하지만 도착해보니 그 가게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오. 어?
냉동 삼겹살집이 없어서 우리는 다른 고깃집을 찾아 나섰다. 마침 우리는 또 다른 고깃집을 찾아 들어갔다. 작은 가게였지만 고기 굽는 냄새가 우리를 맞이했다. 고기가 구워지자마자 우리는 말없이 고기를 먹기 시작했다.
예쁘게.
그 맛은 오늘의 피로를 잊게 해줄 만큼 훌륭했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삼겹살 먹어.
근데 엄청 그 아버지가 이렇게 여리여리한데도
볶음밥으로 식사를 마무리하며 고된 하루 끝에 따뜻한 한 끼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다.
저쪽 집은 라면 무한 리필.
비 때문에 힘든 하루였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여행을 멈추지 않았다.
네. 그게 뭐야?
오늘의 순간은 우리에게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
짠!